안녕하세요. 아, 정말 요즘 어딜 가나 AI 얘기뿐이죠. 그중에서도 특히 브로드컴 주가 움직임 보면 정말 입이 떡 벌어집니다. 올해만 해도 거의 육십 퍼센트 올랐다 그러고 작년부터 치면 오백오십 퍼센트가 넘게 뛰었다니. 와, 이거 뭐 거의 로켓 아닌가요? 이렇게 막 뜨거우니까 다들 고민이실 거예요. 어, 이거 지금이라도 타야 되나? 아니면 아, 너무 위험한 거 아닐까? 뭐 이런 거요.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브로드컴, 이 기업의 놀라운 성장세 뒤에는 뭐가 있는지, 또 이 높은 몸값에 대한 시장 평가는 어떤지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단순히 좋다 나쁘다 이걸 넘어서서요. 뭘 좀 주목해야 할지 같이 얘기 나눠보시죠.
네. 브로드컴이 AI 시대의 진짜 핵심 플레이어가 된 건 그 역할 때문인데요. 구글이나 메타 같은 아주 큰 테크 기업들 있잖아요. 우리가 하이퍼스케일러라고 부르는 이 회사들이 자체 AI 모델 만들고 운영하는데 꼭 필요한 칩. 그것도 그냥 칩이 아니라 딱 그 회사 맞춤형 AI 칩을 설계하고 공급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기성품 파는 게 아니라 아주 특별하게 그 회사만을 위한 걸 만들어 준다는 거군요. 비싼 맞춤 정장처럼요.
네, 정확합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AI 분야 투자가 정말 폭발적으로 늘면서 브로드컴이 그 수혜를 가장 직접적으로 받고 있는 거죠. 엄청난 돈이 AI 인프라에 막 쏟아지고 있는데 브로드컴 기술 없이는 이게 잘 안 돌아가는 상황이거든요. 이게 바로 브로드컴 주가가 그렇게까지 치솟은 음, 근본적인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그 성장세는 다시 들어도 진짜 놀랍네요. 올해 육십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 이후 오백오십 퍼센트 이상. 어, 이 정도면 뭐 시장 기대감이 어느 정도인지 알 것 같아요. 그럼 이 성장을 이끄는 구체적인 요인들 좀 더 자세히 볼까요? 역시 핵심은 방금 말씀하신 그 맞춤형 AI 칩 수요가 폭증했다는 거겠죠? 특히 고객사 대부분이 세계적인 테크 공룡들이라는 점, 이게 좀 중요해 보이는데요.
그게 안정성이랑 성장성 이 두 가지를 같이 가져가기 때문입니다. 하이퍼스케일러들은 AI 경쟁에서 뒤처지면 안 되니까 앞으로도 계속 막대한 투자를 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거의 생존 문제죠. 브로드컴은 이런 큰 손들이랑 장기적으로 파트너십을 맺고 그 로드맵에 맞춰 칩을 개발하니까 음, 안정적인 매출 기반이 확보되는 거고요. 동시에 또 이 기업들 AI 서비스가 커질수록 칩 주문량도 계속 늘어날 테니 성장성도 기대할 수 있는 거죠.
아, 듣고 보니 그렇네요. 든든한 고객 확보가 진짜 큰 힘이군요. 최근에 나온 계약 소식들도 그럼 이런 맥락이겠네요. 익명 고객한테서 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십삼조 원 넘는 맞춤형 AI 칩 주문 받았다는 거. 이거 진짜 시장에 깜짝 놀랐죠. 어, 맞다. 그때 처음에는 이 고객이 혹시 오픈 에이아이 아니냐, 뭐 이런 추측도 있었는데 그건 아니라고 했었죠.
네, 그 익명 고객이 누군지는 아직도 잘 모르지만 그 규모 자체가 AI 칩 시장이 얼마나 뜨거운지 보여주는 뭐랄까 상징적인 사건이었어요.
그리고 브로드컴은 오픈에이아이랑은 또 별개로 십 기가와트 규모 AI 가속기 배포 계약을 맺었다고 발표했고요. 십 기가와트면 와, 작은 도시 하나 쓸 전력인데 이걸 AI 연산에 쓴다는 거니까요. AI 인프라 투자 규모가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거죠.
백억 달러 계약에 십 기가와트 계약. 와, 정말 단위가 다르네요. 이런 소식들이 계속 들리니까 투자자들은 와, 앞으로 얼마나 더 크는 거야, 이런 기대감이 막 커질 수밖에 없겠어요.
맞습니다. 이런 큰 계약들은 그냥 수주했다 이걸 넘어서 브로드컴의 기술력이나 시장에서의 위치를 딱 확인시켜주는 징표 같은 거죠. 아, 저 회사는 저런 엄청난 걸 할 능력이 되는구나 하는 신뢰를 주니까요. 거기에 더해서 최근 분기 실적 발표 보면 매출 변동성은 좀 있었지만 연간 성장률 자체는 한 이십이 퍼센트 수준을 계속 유지하고 있거든요. 이게 지난 오 년 평균이랑 비슷한 수준인데 에이아이라는 새 엔진이 달렸는데도 기존 성장세를 꾸준히 이어간다는 건 어, 꽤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아마 지금 AI 붐이랑 이런 계약들을 보고 앞으로 성장률이 더 확 올라갈 거다, 여기에 베팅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죠.
자, 여기까지 들으면 뭐 브로드컴 미래는 정말 밝아 보이는데요. 근데 말이죠. 모든 일에는 양면이 있잖아요. 바로 이 지점에서 이제 뜨거운 논쟁이 시작되는 겁니다. 성장세는 알겠는데 주가가 너무 비싼 거 아니냐 이런 목소리요. 현재 시가총액이 일조 칠천억 달러에 육박한다고요. 와, 이게 어느 정도냐면 우리나라 일 년 예산보다 세 배는 많은 돈인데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네. 바로 그 천문학적인 시가총액, 그러니까 높은 밸류에이션이 현재 브로드컴을 둘러싼 가장 큰 고민거리자 논쟁의 핵심입니다. AI 열풍 덕에 정말 세계적인 기업 가치를 인정받게 됐지만 음, 문제는 그 속도예요. 주가 오르는 속도가 기업이 실제로 버는 이익, 이게 늘어나는 속도를 훨씬 앞질러 가고 있다는 분석이 계속 나오거든요.
아, 약간 자동차는 시속 백 킬로미터로 달리는데 연료 게이지는 막 이백 킬로미터 속도로 떨어지는 느낌? 뭐 그런 건가요?
네, 비유가 아주 적절하네요. 이 차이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지표가 바로 주가 수익 비율, 피이 비율이라는 겁니다. 아주 간단히 말하면 회사가 일 년 번 순이익 대비 현재 주가가 몇 배냐, 이걸 보여주는 숫자인데요. 예를 들어 피이가 이십 배다 이러면 현재 주가는 이 회사 일 년 순이익의 이십 배라는 뜻이죠. 근데 현재 브로드컴의 피이 비율은 거의 백 배에 가깝거나 어, 심지어 넘었다는 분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백 배요. 와. 그럼 지금 주가는 이 회사가 앞으로 백 년 벌 돈을 합친 거랑 비슷하다는? 뭐 물론 그렇게 단순 계산 안 되겠지만요.
그만큼 시장 기대치가 정말 엄청나게 높다는 뜻이겠네요.
그렇습니다. 과거 브로드컴 피이 비율이나 아니면 비슷한 다른 반도체 회사들 평균 피이랑 비교해보면 지금 수치가 얼마나 이례적으로 높은지 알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전통적으로 반도체 기업들 피이가 한 이십 배에서 삼십 배 사이에서 움직였다고 치면 백 배라는 건 정말 하늘 높은 줄 모르는 기대감을 보여주는 거죠.
이렇게 기대치가 막 부풀어 오르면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건가요?
가장 큰 문제는 실망의 위험이 커진다는 겁니다. 피이 백 배라는 건 시장이 브로드컴한테 너네 앞으로도 계속 아주 빠른 속도로 성장해야 돼 하는 압력을 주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분기마다 실적 발표할 때 투자자들 눈높이 맞추기가 점점 어려워지는 거죠. 만약에 성장률이 조금이라도 둔화되거나 기대치에 살짝 못 미치는 실적을 내면 어, 생각보다 별론데 이런 실망감이 확 퍼지면서 주가가 예상보다 훨씬 크게 출렁거릴 수 있습니다. 기대가 컸던 만큼 실망도 크게 오는 거죠.
아, 약간 백 점 기대했는데 구십오 점마저도 엄청 실망하는 그런 거랑 비슷하군요. 정말 잘한 건데도 말이죠.
네, 그런 심리가 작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분석가들이 내놓는 브로드컴 목표 주가 평균치, 즉 컨센서스를 보면요. 현재 주가 수준에서 더 올라갈 여력이 그렇게 크지 않다고 보는 시각도 있어요. 물론 뭐 목표 주가는 계속 변하고 분석가마다 의견도 다르니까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요. 그래도 현재 시장 참여자들 사이에서도 어, 이제 좀 너무 비싼 거 아니냐? 라는 공감대가 어느 정도 형성되고 있다는 신호로 읽을 여지는 있습니다.
그렇군요. 높은 valuation 자체가 이미 하나의 위험 요인이 될 수 있다 이 말씀이신데, 이거 말고 또 우리가 좀 주의 깊게 봐야 할 잠재적인 위험 요소 이런 건 없을까요?
높은 valuation이랑 직접 연결되는 개념인데요. 바로 안전마진, 영어로 margin of safety라고 하죠. 이게 거의 사라졌다는 점입니다. 안전마진이라는 건 투자를 할 때 혹시 예상 못한 문제가 생겨도 손실을 좀 줄일 수 있는 일종의 여유분이나 완충지대 같은 거거든요. 예를 들어 어떤 자산 가치가 백이라고 생각될 때 한 칠십이나 팔십 정도 가격에 사면 이십, 삼십만큼 안전마진이 있는 셈이죠.
아, 그러니까 혹시 모를 사고 대비 보험 같은 느낌이네요.
맞습니다. 그런데 브로드컴처럼 valuation이 극단적으로 높아지면 이 안전마진이 거의 없거나 심지어 마이너스일 수도 있어요. 즉 주가가 이미 미래의 좋은 시나리오를 다 반영하고도 넘어선 수준까지 와 있어서 만약 예상보다 성장세가 좀 꺾이거나 뭐 경쟁이 심해지거나 다른 안 좋은 이슈가 터졌을 때 주가가 그 충격을 흡수할 여유 없이 바로 큰 폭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커지는 겁니다. 작은 돌멩이에도 쉽게 넘어질 수 있는 상태랄까요?
안전마진이 없다는 건 그만큼 예상치 못한 변수에 약하다는 뜻이군요. 또 다른 위험은 없나요?
또 하나 되게 중요한 점은 아까 강점이라고 했던 hyperscaler 고객에 대한 높은 의존도, 이게 양날의 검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이야 이 큰 기업들이 에이아이에 사활 걸고 막대한 돈을 쏟아붓고 있지만 이 투자가 영원히 계속될 거란 보장은 없잖아요.
만약에 경기 침체 우려가 커진다거나 AI 기술 발전 속도가 생각보다 더디다거나 뭐 다른 우선순위가 생겨서 이 기업들이 AI 관련 지출을 조금이라도 줄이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브로드컴 입장에서는 가장 큰 수입원이 흔들리는 거니까 실적에 바로 타격이 오겠네요.
그렇죠. 소수의 핵심 고객한테 매출 대부분을 의존하는 구조는 그 고객들 결정 하나하나에 회사 운명이 좀 좌우될 수 있다는 약점이 있는 거죠. 물론 지금 당장은 하이퍼스케일러들의 AI 투자가 확 줄어들 가능성은 낮아 보이지만 그래도 투자 결정은 언제든 변할 수 있다는 점은 생각해야 합니다. 특히 이 하이퍼스케일러들이 자체적으로 칩 개발 역량을 키우려는 움직임도 계속 있다는 점도 장기적으로 보면 잠재적인 경쟁 요인이 될 수 있고요.
듣고 보니 정말 동전의 양면 같아요. 강력한 고객 기반이 최고의 강점이면서 동시에 잠재적 위험 요인이 될 수도 있다니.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우리 경제 환경 자체의 불확실성도 빼놓을 수 없죠. 여전히 높은 금리 수준, 언제 또 터질지 모르는 지정학적 긴장감, 경기 둔화 가능성, 여러 변수가 막 얽혀 있잖아요. 이런 불확실성이 높은 시기에는 투자자들이 보통 위험자산보다는 좀 안전자산을 선호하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특히 브로드컴처럼 이미 비싼 가격표가 붙어있는, 즉 고평가된 성장주들은 이런 시장 분위기 변화에 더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어요. 작은 악재에도 투자 심리가 확 위축될 수 있다는 거죠.
종합적으로 정리해보면 브로드컴은 에이아이라는 정말 큰 파도를 타고 눈부신 성장을 하고 있는 매력적인 기업인 건 틀림없네요. 맞춤형 AI 칩이라는 확실한 무기도 있고 하이퍼스케일러라는 든든한 고객도 있고요. 하지만 그 뒤에는 백 배에 달하는 피이 비율 같은 고평가 논란, 안전마진 부족, 소수 고객 의존도, 그리고 예측 불가능한 거시경제 환경이라는 잠재적인 위험 요인들이 있는 상황이군요. 마치 아슬아슬하게 외줄 타는 곡예사처럼 엄청난 기회와 그만큼의 위험 사이에서 균형을 잡고 있는 모습 같아요.
아, 네. 정확한 비유입니다. 그래서 현재 브로드컴을 보는 시각은 정말 극명하게 엇갈릴 수밖에 없어요. 미래의 무한한 성장 가능성에 더 무게를 둔다면 여전히 매력적인 투자처겠지만 현재 높은 가격과 그 안에 있는 위험 요인을 더 중요하게 본다면 좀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고 생각할 겁니다. 정답은 없겠죠. 각자 투자 철학이나 위험을 얼마나 감수할 수 있느냐에 따라 판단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영역입니다.
오늘 브로드컴 이야기를 좀 깊이 나눠봤는데요. 사실 이 이야기는 브로드컴 하나에만 해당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강력한 성장 스토리, 특히 에이아이라는 키워드를 업고 막 달리는 기술주들 대부분이 비슷한 딜레마를 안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뜨거운 기대감이 주가를 하늘 높이 밀어 올렸는데 그 기대가 정말 현실이 될지 또 그 과정에서 어떤 어려움을 만날지는 아무도 확신할 수 없으니까요.
여러분께서 다른 기술주, 특히 요즘 주목받는 AI 관련 기업들 보실 때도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 성장 동력의 실체는 뭔지, valuation은 적절한지, 숨겨진 위험은 없는지 이런 걸 함께 따져보는 균형 잡힌 시각이 중요해 보입니다.
미래 몇 년치의 성장이 미리 들어가 있는 걸까? 일 년? 삼 년? 아니면 훨씬 더 먼 미래까지 이미 가격에 녹아 있는 걸까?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는 이 AI 분야의 지속적인 대규모 투자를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확 틀어버릴 수 있는 black swan, 그러니까 예상 밖의 변수는 뭐가 있을지 상상해 보는 거죠. 예를 들면 뭐 AI 기술의 윤리 문제나 사회적 부작용이 너무 심각해져서 강력한 규제가 생긴다거나, 아니면 전혀 다른 혁신 기술이 나와서 지금의 AI 패러다임을 흔들어버리는 상황 같은 거요. 이런 좀 근본적인 질문들에 대해서 스스로 답을 찾아보는 과정이 앞으로의 변화를 이해하고 대비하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네, 미래를 알 수는 없지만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두고 질문하는 것 자체가 중요하겠죠. 오늘 저희와 함께한 깊이 있는 탐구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채워드릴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